안녕하세요. 구름샵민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좀비고를 할 건데요. 어, 스토리 모드 하나, 방 한 개가 있다 하네요. 음, 저는 아처로 정했습니다. 여기 화이트 초코빵 이 이름 있잖아요. 이게 저예요. 이게 저예요. 오, 한 명만 더, 한 명 더 들어왔긴 했는데 시작합니다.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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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여러분, 여러분. 그 좀비고에서는 그 좀비들이 많잖아요. 그 경고음이 울리면 좀비가 많이 온다는 거예요. 저는 레벨이 십육밖에 안 돼서 잘 못하고요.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도망을 잘 치거든요, 제가. 자, 여기에 좀비가 있죠? 저는 쐈죠? 제가 요즘 영상 못 올려서 죄송해요. 그, 제가 그 영상 올릴 때 이렇게 경고음을 울리면 이렇게 좀비가 많이 나와. 어, 잠깐만요. 아, 깜짝이야. 여기에 메딕이 헵, 여기 핫바라, 핫바사랑 해네요. 이분이 메딕 되게 잘해 보이네요. 쓰고, 아, 다행히 전 살았습니다. 완전 조심해야 되겠네요. 다들 살았죠? 여기서 파맨이 제일 중요해요. 막 이렇게 이렇게 공격하죠? 저는 피하기만 했어요. 아, 깜짝이야. 벌써 나오다니. 요게 제 스킨이 그 헉, 좀비들이 많이 오는데? 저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이렇게 저 혼자 때가 제일 싫다요. 제일 싫어요. 아, 좀비 메리 죽여주지. 어머, 어머, 깜짝이야. 여기서 저 혼자 잘 못하는데. 아, 메딕님. 그래서 천천히 갈게요. 아, 진짜 무서워서. 아, 잠깐만요. 음, 이번에는 여기 있는 좀비를 제가 다 없앨 수 있는지. 어, 저 렉 조금 걸린 것 같은데 아닌가?
없애야 돼요. 이렇게 살아남아요, 이 거대. 됐어요. 이제 이 라운드까지 갈 수 있는데 저 혼자서 간 건 처음이에요. 여기까지 가지 못하거든요, 지금. 아, 아, 거의 다 온 상황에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아, 이 좀비가 제일 싫어요. 저 렉 걸리나요? 자, 이제 여기에 그 기어다니는 자, 갑니다. 고마워요, 여러분. 잠깐만요. 여기서 방금 뭐라고 했죠? 기다리는 것도 힘드네요. 아, 네, 여러분. 터진다. 다행히 그 렉 걸리나 봐요. 그 음. 이 라운드에는 파맨이 꼭 필요해요. 그 요리사 우리 좀비 엄청 우르르 보이거든요. 잠깐만요. 다들 와야 되는데. 자, 이제 아, 이제 여기서 좀비가 되게 많이 나와요. 처음에 벌써 죽었어요. 왜 죽었지? 안 돼! 메디님. 아, 이거 전부 다 제가 해야 되는 건 아니겠죠? 파맨님은 왜 안 와가지고. 파맨님 절대 죽이, 죽으시면 안 돼요. 돌진, 돌진, 돌진. 저도 같이 공격해줘야 파맨님도 힘들지 않아요. 여기는 저쪽 더 가야 되는데. 아, 여기는 뭐 파괴해야 돼요. 그래서 아, 저 죽었어요. 아, 정말 죄송해요. 흐. 어머.
자, 어디 볼까요? 여기 좀비들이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 다 죽은 상태인데 여기서 제일 먼저 죽은 게 체어맨이고 그 다음에 메디, 그 다음에 저, 마지막에 파맨님입니다. 파맨님은 여기서 레벨이 제일 낮진 않고 칠 레벨이에요. 여기서 제가 제일 높은데 그 나영찡님이 오 레벨이고 그 바나나 전화 칠 레벨이고 핫바사랑이님은 구 레벨입니다. 음, 여기서는 제가 지금 부상당한 상태인데 어떡해요. 돌진합니다. 아, 아쉽네요. 자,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너무 길어서 죄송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, 눌러주시고 그럼 모두 안녕.